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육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신원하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본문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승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분노로서 누구의 도움도 없이 홀로 민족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피로 물든 붉은 옷을 입고 오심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누구도 알 수 없고 하나님의 진노를 누구도 막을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말하는 에돔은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에서부터 시작된 민족인데 이스라엘을 대적하였던 민족들 중에 대표격입니다. 그들은 주로 포도주를 생산하는 것으로도 유명했습니다. 보스라는 에돔의 주요 도시 중에 하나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민족들을 심판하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날, 신원의 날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민족에게는 심판의 날로 도래합니다. 사 절에 이는 내 원수 갚는 날이 내 마음에 있고 내가 구속할 해가 왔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인내하시고 부르시는 충분한 때가 흘렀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거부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 시간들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인내의 시간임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더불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의 백성들에게 또한 이 시간들은 비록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쉬지 않고 일하심으로 인해서 인내하고 승리하는 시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에 동참하셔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그 옛날 모세를 불러내셔서 홍해를 가르신 사건을 기억하게 하시고 모든 일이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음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출애굽을 다시 상기시키는 이유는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심으로 하나님의 영화로우심을 증거하신 것처럼 이사야서에서 언급하는 이 시대에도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로 구원하여 주시기를 원하는 바람이 표현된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구원을 이루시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에게는 진노의 심판을 내리시는 분입니다. 또한 주님은 고난을 당하는 자와 함께 고난받으시는 분이시죠. 친히 찾아오셔서 사랑과 긍휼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당신의 백성들을 인도하심으로 그 이름의 영광을 취하시는 분이 본문에서 만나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 분이란 사실이 오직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한없는 소망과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수록, 하나님을 갈망하는 사모함이 더하면 더할수록 하나님의 신원하시는 그 은혜는 더욱 크게 느껴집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서 고난의 가장 밑바닥인 죽음까지 내려오신 그 사랑, 산 송장처럼 살던 나를 찾아오셔서 당신의 꺼지지 않는 열심으로 구원으로 이끌어내신 그 사랑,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신 그리스도의 사랑은 역설적으로 어떤 것보다도 강력한 사랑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지나고 있는 이 시기, 이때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경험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을 거역하고 당신의 백성들을 두렵게 하는 이들을 심판하시는 분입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의 신원하시는 은혜, 보복하시는 그 은혜가 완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도 변함없이 우리 삶의 한중간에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여전히 품고 계심을 알려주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 동안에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노래하는 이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신뢰하면서 마음속에 있는 그 기쁨을 뺏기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봐도 내 눈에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지신 그 십자가, 모든 물과 피 나의 더러운 죄 씻으셨네.
나를 향한 그 사랑, 생명을 내어주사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심을 감사해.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천 번을 불러도 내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는 것은 십자가의 그 사랑, 나를 살리려 하늘 보좌 버리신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
나를 사랑하신 분,
나를 사랑하신 분, 그분이 예수요.